시누 아기 100일 지났을 때 시누가 유서 쓰고 가출한 적이 있습니다. 아기는 잠도 없고 좀 많이 까다로운 성격이고요. 그 이후로 산후우울증이란 걸 알았고 다들 치료에 동참해 주었습니다. 시누는 전업이라서 날마다 아기랑 둘이 있어서 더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시누 남편이 시누 데리고 바람 쐬러 간다고 아기를 저한테 맡기고 갑니다. 그때 당시 시누 상태가 심각했으니 아기를 봐줬고요. 그 이후로 반년 넘게 매주 주말마다 아기 맡기러 와요. 우리 애들은 초등학교 1, 2학년입니다. 이제 숨통 트일 만한 시기에 다시 육아전쟁 중입니다. 저는 토요일도 출근해서 4시까지 일하고 집에 와서 밀린 집안일하고 나서 저녁 먹고 TV 보다가 자면 다음날 아침에 아기가 옵니다. 계속 봐주다가 시누 상태 좋아 보여서 3주 동안 아기 안 봐줬더니 시누가 또 가출했습니다. 강릉에서 집 나간 시누 찾아왔어요. 집에 와서 힘들다고 울고불고 해서 다시 일요일마다 육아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시누 남편이 연차 써서 금토일 제주도 간다고 합니다. 시누 시댁에서 금요일부터 토요일 오후까지 봐주고 토요일 오후부터 일요일 밤까진 저더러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파업 선언했어요. 다시는 아기 못 돌봐준다고. 이젠 아기도 클 만큼 컸으니 아기 데리고 다니라고 했습니다. 시댁은 식당에서 아기 못 봐주고 시누네 시댁은 사이가 안 좋아서 안 봐줍니다. 그래서 항상 저였어요. 파업 선언하고 나서 날마다 우리 남편한테 전화해서 징징거립니다. 힘들다고 이러다 집 나갈 것 같다고 하는데 남편도 아기 보는 재주 없어서 와이프가 못한다 하면 안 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둘째를 가졌네요. 지난주 일요일에 산부인과 진료 간다고 2시간만 봐달래서 봐줬어요. 결국 밤에 오더니 임신 축하 선물과 외식하고 왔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럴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산후우울증 오면 둘째 때도 오지 않나요? 축하한다고는 했는데 저는 걱정부터 됩니다. 시누 남편은 오늘 전화와서 친동생이라고 생각하고 잘 챙겨달라는데 아기 봐달라고 미리 얘기하는 것 같아요. 나도 애들 키울 때 힘들어서 시누 마음 아니까 봐줬는데 이젠 안 하려고요.